죄사함에 대한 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우리가 범한 모든 죄들은 거룩하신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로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성도 곧 거룩한 자라고 부릅니다. 고린도전서 1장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우리가 성도인 것은 주님께서 피를 흘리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삶을 살고 그의 일생의 기적을 몇 번 행하였던 사람들에게만 붙일 수 있다고 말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우리의 거룩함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성경은 주님께서 우리의 거룩함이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주님과 거룩함을 따로 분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이 거룩함이시고 선이십니다. 하나님이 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도덕적인 선을 행하더라도 마지막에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합니다. 사실 가장 무서운 죄악은 살인이나 도둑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독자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도덕적인 삶이든 아니든 간에 지고이 선이신 하나님을 떠났다는 점에서 본질적인 죄악에 해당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했던 죄악은 현재 사람들의 도덕적인 기준으로 볼 때 그렇게 무시무시한 죄악이라고 생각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단지 선악과를 따먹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사귀고 그분께 의존하는 삶을 떠나 독자적으로 자신이 도덕적 선택을 하는 주체로서의 길을 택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선택을 한 결과 그들의 자녀에 대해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살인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도덕적 선을 추구할 땐 반드시 그러한 타락이 따르게 되는 것이죠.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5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bookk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